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이사야 오십 장 사 절에서 오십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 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띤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오늘 본문에는 이사야 사십구 장과 마찬가지로 종의 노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십구 장에서는 겸손한 종이 실패와 같은 상황에서도 마침내 그 사명을 이루리라 라는 것이 선포되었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고난 속에서도 그 사명을 이루고자 하는 충성된 종의 노래를 듣게 됩니다. 사십구 장에서도 그랬지만 이 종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사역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학자들의 혀와 학자들의 귀를 허락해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학자라는 것은 제자와 같은 맥락이죠. 익숙하게 배우고 익힌 그러한 자를 말합니다. 그 말씀에 더욱 익숙해지도록 아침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치고 배우고 익힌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곤고한 자들, 이스라엘 백성은 물론이고 이방, 열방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도와줄 그 사명을 감당하는 종입니다. 이 종은 결단하죠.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겠다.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돌리지 않고 가리지 않겠다.
그 사명으로 인한 고난 속에서도 절대 뒤로 후퇴하지 않겠다고 충성된 마음을 결연한 의지로 다짐합니다. 이럴 수 있는 이유는 그를 의롭다 하시는 이 여호와 하나님이 그와 가까이 계시기 때문이죠. 아침마다 늘 언제나 말씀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리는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던 종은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 고난이 결코 수치스럽거나 부끄러운 일이 될 수 없는 것이었죠. 도리어 수치를 주려 했거나 종을 대적하며 정죄하려는 자들이 그 일을 당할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원해 주시리라는 그 믿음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 있던 이 종이 고난 속에서도 충성되이 그 사명을 끝내 이룰 것이니 흑암 중에 행하고 빛이 없더라도 이 종의 목소리를 들은 자는 누구라 할지라도 너희는 걱정 말고 하나님께 나와라, 하나님께 의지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종의 충성된 의지가 담긴 목소리를 들은 자, 그 누구라 할지라도 그 목소리를 들었다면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는 것이죠. 그 고난과 수치는 그 종이 모두 대신 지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과 누구보다 가까이 있는 종이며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늘 깨어 있어서 곤고한 우리를 도우시는 자이기 때문이죠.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 절대 뒤로 물러서지 않을 종입니다. 채찍에 등살이 떨어져 나가고 온 얼굴이 온갖 모욕과 침으로 범벅이 되어도 그 일을 수치스러워하지 않습니다. 누구보다 친밀하게 가까이 하시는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죠. 그 종은 더욱 분연히 이 세상과 맞서며 그 사명을 완수하십니다. 이 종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돌아오지 않는다면 도리어 그 백성들이 그 고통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죠. 그리고 오십일 장에 넘어오면서 왜 그토록 그 종이 고난의 발걸음을 멈출 수 없는지, 그 백성들이 누구인지 그 정체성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누구인지 생각하고 돌아오라는 것이죠. 오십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고-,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을 바라고 소망하는 자들은 원래 너희가 어떤 반석을 기초로 하고 있었는지, 어떤 땅에 거하던 존재인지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조상 아브라함과 사라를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복된 존재가 바로 너희가 아니더냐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기억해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여 돌아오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으로도 부족하다면 좀 더 거슬러 올라가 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황폐했던 시온, 예루살렘이 어떠했느냐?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여서 기쁨이 넘치게 하지 않았었느냐. 솔로몬 때에 단연코 그랬었죠. 그리고 이 말은 태초에까지 이 백성들을 데리고 갑니다. 에덴 같게, 여호와의 동산 같게 태초부터 택함받은 너희가 아니더냐. 그 유구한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해온 너희 이건을 어찌 돌아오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태초부터 시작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길 내 백성이여 주의하고 내 나라여 귀를 기울이라 하시면서 율법이 하나님에게서부터 나갈 것이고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시겠다 하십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다스림 가운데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공의가 만민의 빛으로, 이방의 빛으로 세워질 것이라는 것이죠. 그 공의와 구원이 시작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도 함께 시작됨을 알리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조차 사라지고 거기 사는 모든 자들, 하나님을 등진 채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그저 하루살이처럼 미물과 같이 유한한 인생을 아무 의미 없이 마무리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죠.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 모든 세상이 심판 앞에 사라질지라도 그 태초부터 시작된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있겠고 또 그 공의와 구원이 세세토록 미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 영원한 사랑이 아직 유효하기 때문에 그 사랑받는 너희여 이제 돌아오라는 것이죠. 그 옛날 태초부터 시작된 사랑은 영원합니다. 그 멈출 수 없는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종, 그 겸손하고 충성된 종, 하나님과 누구보다 친밀한 그 종이 고난을 겪고 또 겪어도 뒤로 물러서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사랑 때문에 충성을 결코 멈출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종이 그 영원한 사랑을 알 수 있었던 것은 늘 말씀을 배우고 익히고 또 익숙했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배우고 익힌다면 그 사랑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죠. 그리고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충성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다른 누군가를 이 공의와 구원에 참여하게 할 수 있게 됩니다. 마치 예수님처럼 말이죠. 성경은 우리도 이 충성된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익숙하도록 배우고 익히면 우리 모두가 작은 종이 되어서 예수님의 삶을 우리 인생 가운데 재현해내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의 증인이 되는 것이죠. 이 사명이 지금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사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사명이었고 하나님의 종이 받은 사명이었죠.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이 사명의 길을 끝까지 인내하고 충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늘 배우고 익히고 또 깨닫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 태초부터 시작되어 영원토록 멈추지 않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 잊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우리 구주 예수님을 고난의 종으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로 더욱 학자와 같이 이 말씀에 늘 익숙하도록 배우고 익혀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 끝까지 충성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일점일획도 변치 않는 말씀에 사로잡혀 사랑과 충성으로 가득한 충성된 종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